안녕하세요. 부자목단 농장에 오늘 오월 십삼일 날 토요일이고요. 어, 촬영을 합니다. 여기는 아침 저녁 기온 차이가 엄청 많이 나가지고 이렇게 그 아침에 이슬이 많이 내려요. 이렇게 보면은 이슬이 보이나? 보이나요? 어, 이렇게 이슬이 많이 내려요. 음, 추워요. 어, 엄청 야들이 고생을 합니다. 낮에는 굉장히 뜨겁습니다. 아침하고 저녁은 굉장히 춥습니다. 어, 여기는 그 전라북도 장수인데요. 기후 조건이 굉장히 좀, 어, 많이 그 춥고 덥고를 이제 기온차가 좀 많이 납니다. 어, 오늘 이제 꽃이 이렇게 펴 있는데 그 지금 각종 오월 달에 행사들이 많이 있잖아요. 선물도 많이 해야 될 것도 있고 꽃 선물도 많이 하고 이러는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귀한 꽃 황금목단으로 이렇게 선물을 해보세요. 어, 굉장히 귀한 대접을 받습니다. 어, 이 황금목단인데 지금 피고 있거든요. 이렇게 어, 지금 이제 이거 피기 시작했고 얘도 조금 더 큰 거 크게 어, 피었습니다. 꽃을 감상하십시오. 향기는 너무너무 좋습니다. 자, 이거는 활짝 핀 상태거든요. 활짝 핀 상태는 좀 꽃이 크죠? 예, 이렇게 큽니다. 어, 이제 이게 지고 나면 또 저쪽에 지금 하나 또 필 건데, 제가 여러분한테 갈 때 꽃을 따십시오 라고 얘기를 해요. 이거는 지금 촬영용이라 제가 이제 그 따지를 않고 놔뒀는데요. 꽃을 따면은 왜 좋으냐면은 얘가 지금 화분에 있는 거가 칠월, 유월 달에 또 그 뿌리를 한 번 더 내려요. 그래서 이제 보, 그러니까 꽃을 봐야 되니까 꽃을 하나 제일 실한 거 하나만 놔두고 다 따십시오. 다 따시고 그러면 이제 유월 달에 뿌리 내릴 때 얘가 뿌리가 엄청 실해지잖아요. 그리고 이제 어 구월 말이나 어 시월 초에 노지에다 심든 아니면 또 화분에다가 분주를 하시든, 아, 저기 저 분갈이를 하시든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. 또한 뭐 접목을 하시든 어, 이 황금목단은 월동이 됩니다. 추운 곳에서, 아주 추운 곳에서도 다 적, 적응을 하고 잘 살아요. 여기가 장수가 해발 이십사 도까지, 여기 그 오백 고지 기준이어 가지고 음, 이십사 도까지 내려가요. 겨울에 엄청 추운 곳입니다. 어, 우리가 이제 이 장수에 보면은 겨울에 항상 그, 어, 티비에 보면 아홉 시 뉴스에 봉화하고 장수는 꼭 나옵니다. 기온이 하도 추워가지고. 자, 이제 이게 지금 그 황금목단인데요. 지금 이제 황금목단이 이게 꽃을 보면은 얘네들 같은 건 아주 이제 늦게 올라와서 늦게 이제 보면 되고, 이렇게 꽃이 지금 하나 두 개씩 올라와 있어요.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. 그렇지만 요 밑에서 또 올라와요. 꽃이 이렇게 그 올라오는 거 계속 이걸 따주면은 또 올라오고 또 올라오고 계속 올라오거든요. 그래도 따줘야 됩니다. 하나만 보시고 어, 뿌리를 실하게 해서 올, 어, 가을에 심어 놓으면 내년 봄에 굉장히 많은 세력을 가지고 올라오거든요. 그래서 꼭 따줘야 됩니다. 자, 화분에다가 그냥 놔두는 거예요. 이걸 옮기는 거 아닙니다. 시월 달에 옮기라고 했어요. 구월 말일이나. 어, 여러분 이제 선물로 어, 부처님 오신 날도 있고 부모님께 아니면은 뭐 선생님께 모든 분들한테 선물을 해드리면 굉장히 좋은 어, 그 저기 가슴 뿌듯한 행복함을 느낍니다. 이게 지금 꽃말도 좋잖아요. 부의 상징. 예. 이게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꼭꼭 꽃이 피는데 그 댁에서 받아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평생 잊어버리지 않습니다. 얘는 어, 우리가 <laughs> 죽어도 더 오랫동안 삽니다. 생명력이 굉장히 강해요. 자, 황금목단 여러분한테 지금 촬영을 해드리고 있는데요. 오늘이 오월 어, 십삼일 날 그 황금목단 어, 지금 주문하세요. 그러면 댁에 가서 이게 꽃이 이렇게 핍니다. 지금 제가 이거는 촬영용으로 놔둔 건데요. 어, 이렇게 피어요. 댁에 가서 이 꽃이 핍니다. 여기서 제가 이제 그 피지 않는 그 꽃몽우리가 증거를 보여, 보여, 어, 보내드리거든요. 택배로. 어, 여러분 가정에 가면은 이렇게 꽃이 핍니다. 자, 공일공 구오칠일 팔사 개예요. 또 통화량이 굉장히 많아요. 궁금하니까 물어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래 전화가 붙들고 있어서 통화가 몇 개 못합니다. 어, 또한 공일공, 음, 구오삼육 영영영영 영이 네 개요. 거기로 전화를 하셔도 됩니다. <laughs> 전화량이 많아서 전화를 자꾸만 이제 늘려서 지금 전화를 받고 있는데, 또한 전화가 그래도 안 된다 한번 문자를 남겨주십시오. 그러면 제가 밤이 열두 시 돼서라도 다 답변을 해드립니다. 자, 부자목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